올해 국내 자동차 업계는 내수 시장 침체, 세계 경제 불황 등으로 수요가 줄어 판매 부진까지 이어지며 고전을 면치 못했는데요. 자동차 업계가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 신차 출시를 통해 분위기 반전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청석 기자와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네, 서 기자, 이천이십 년 국내 완성차 업체들의 신차 출시 계획은 어떻습니까?
네, 먼저 자동차 업계 큰형님 현대 기아차는 부분 변경 모델까지 포함해 현대차가 세 개, 기아차가 네 개, 제네시스가 세 개 등으로 약 열 개의 신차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국민자동차로 통하는 아반떼가 오 년 만에 칠 세대로 출시되고 투싼, 산타페, 스팅어 등이 뒤를 이을 예정입니다. 제네시스는 소비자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GV80 출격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제네시스의 최초 에스유브이인 만큼 GV80 성적에 거는 기대가 클 것으로 보입니다. 당초 올해 연말 출시를 목표했던 지브이팔십은 디젤 엔진의 배출가스 인증 문제로 출시가 미뤄졌습니다. 현대 기아자동차는 올해 출시된 소나타, 그랜저, 케이파이브 등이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만큼 내년에도 신차 출시를 통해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네, 현대 기아차 출시 소식 들어봤는데 다른 회사는 어떤가요?
네, 르노삼성자동차의 경우 올해 신차 출시가 없었는데요. 이천이십 년에는 약 다섯 개의 신차를 출시할 계획입니다. 소형 에스유브이 시장을 개척한 큐엠쓰리의 이 세대 모델, 쿠페형 에스유브이를 표방하는 엑스엠, XM3 등을 내놓으며 국내 시장에서 약진을 노리고 있습니다. 한국지엠은 야심작 트레일블레이저를 내년 상반기 중 출시한다고 밝혔는데요. 트레일블레이저는 국내에서 연구, 개발, 생산까지 하는 한국지엠의 전략 차종으로 한국지엠은 트레일블레이저의 성공에 명운을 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끝으로 얼마 전 정부와 마힌드라 본사에 긴급 지원을 요청한 쌍용 자동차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쌍용차의 경우 말씀하신 대로 정부와 주채권은행인 산업은행, 산업은행의 기존 대출 상환 연장과 신규 자금 지원 등을 요청했습니다. 십일 분기째 적자가 누적돼 자금 유동성 위기에 빠진 결과인데요. 때문에 쌍용차는 내년 신차 출시 계획은 없고 실적과 재무구조 개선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지금까지 국내 완성차 업계 신차 출시 계획에 대해 들어봤는데요. 그렇다면 내년 업계 전망은 어떻습니까?
어, 네, 지난, 먼저 지난 십구 일 홍남기 경제부총리의 발표 먼저 보고 이어가겠습니다.
십 년 이후 노후차를 신차로 교체 시에 개별 소비세를 칠십 퍼센트 인하하고 코리아 세일 페스타의 붐업을 위하여 해당 기한 중 하루를 지정하여 부가가치세를 환급하는 방안도 검토하겠습니다.
네, 국내 자동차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에 있는 만큼 내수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노후차를 신차로 바꿀 때 세제 혜택으로 소비를 진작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내년 유월까지 십 년 이상 노후 차량을 신차로 변경 시 세제 혜택을 주는 건데요. 대상 차량을 디젤 차량에서 휘발유 차량까지 확대해 약 칠백사십만 대가량이 수혜 대상이 됩니다. 다만 자동차 전문가들은 이번 정책에 대해 너무 단기적 관점에서 접근했다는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런 정책을 유지하면은 단기적으로는 차량 판매나 여러 가지 경제 효과가 분명히 있겠지만 그 이후에 개별 소비세가 이제 어 다시 부활하고 상반기에 뭐 조삼모사식으로 매출이 좀 급증할 수는 있겠지만은 하반기까지 연장되고 지속되리라 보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평가됩니다.
네, 해외 시장의 경우 올해 미중 무역 분쟁, 인도, 중국 시장에서의 불황으로 수출길에서 답답한 상황이 이어졌는데요. 현재 미국과 중국이 일 단계 무역 협상에 서명했고 여기에 인도와 중국 시장까지 살아난다면 자동차 업계가 다시 도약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자동차 산업이 반도체와 더불어 대한민국 경제를 떠받치는 양대 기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아무쪼록 올해 부진의 늪에서 벗어나서 내년에는 좀 더 활기찬 모습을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서청석 기자 수고하셨습니다.